너무 맛있어. 씨바라, 이 씨바라.
미쳤냐?
진짜 똥맛 납니다.
둘, 셋! 비글녀! 딸기의 계절이 왔습니다. 이제 카페에 점점 딸기 음료들이 스멀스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주세요. <laughs>
<laughs> 주세요야?
되게 자연스럽게 주세요, 네?
저는 딱 기본. 어떤 거 첨가되지 않은 베이직한 딸기 음료.
오호.
쥬씨고 얘는 파스쿠찌예요.
비싼 거부터 먹을 겁니까?
아니, 싼 거부터. <laughs> 크구나. 딸기 찍어 먹으라고. 얘는 딸기가 썰어져 있거든요. 근데 얘는 봐봐라.
얘 그냥 통이야?
야, 그냥 생 딸기 들어있어.
응.
야, 먹는다.
잘 익었어요?
진짜 맛있어. 역시 딸기 시즌에 딸기 먹어야 돼요. 아, 맛있어.
딸기 별로 안 좋아하지?
딸기 안 좋아해?
<laughs> 전 이런 거 좋아해요. 딸기 씹으면서 이거를 먹으면 더 맛있네.
아, 이거 갈아주는 게 아니라 내가 직접 만들어야 되는 거야, 입안에서.
이것만 먹는 것보다. 입에서 내 갈아야 돼. 요즘에 딸기 진짜 비싸잖아요. 저 그지라서 딸기 이번에 한 번도 못 사 먹었거든요.
맞아. 자취생들 못 사 먹어. 비싸.
오!
그럴 때 약간 가성비로 좋은 것 같아.
진짜 괜찮다.
이건 확실히 딸기 양이 적어요.
안에 간 거 아니야?
안에 딸기 간 거 아니야? 이거 씨 보이는데?
어, 그러게. 딸기가
이 씨 봐라, 이 씨 봐라.
내가 <laughs>
이 씨 봐라. <laughs>
조심해라니.
신기하다. 이렇게 비싼 커피를 파는데도.
딱 먹어보면 알아. 시럽맛.
딸기 얼린 거 7, 얼음 3 하면 이 맛 나와.
그래? 너 해봤어?
나올 것 같아. 근데 맛있어, 난. 정이도 좋아?
응.
나도.
이건 딸기 맛인데 이건 딸기 향이 난다. 시럽 때문에.
얘랑 옆에 있으니까 진짜 크기 차이 나는 거 봐. 근데 가격은 얘가 2배 더 비싼데.
이거 그냥 그렇게 막 비싼 맛도 안 나지 않아?
만약에 블라인드 테스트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게 더 비쌀 것 같다고 그럴 것 같아.
그 다음은 저희 뭐야 이거 요거트.
아까가 그냥 기본 딸기 음료였다면 여긴 요거트가 추가된 음료 2개를 가져왔어요. 요거프레소, 요거는
이게
오가다.
오가다. 요거 약과를, 음료를 사면 약과를 준대요.
오, 진짜.
뭐부터 먹지?
이거!
이거!
오케이, 나 오가다로.
맛있는 것부터 먹어야 되는데!
딸기맛!
알겠어, 알겠어.
파라다이스.
딸기 맛!
일단 사이좋게 딸기를 한 입씩 먹자.
오호.
좋아.
전 20이다. <laughs> 너무 맛있어! 이게 요거트 아이스크림이네. 그래서 딸기가 생딸기였는데 살짝 살얼음이 얼은 거야.
아! 아!
어때요?
딸기 우유 맛나.
어?
어?
그래? 너무 달아.
딸기 맛은 잘 안 나요. 그냥 플레인 요거트에 생딸기 넣어서 먹는 그런 거 같아.
그 다음 오가다.
오가다.
아, 근데 공통점은 다들 딸기, 생딸기를 다 넣어주긴 한다.
딸기가 이것도
야, 농락했어.
아니야.
<laughs>
<laughs> 우와! 다른 맛이야. 이게 딸기청인 것 같은데?
연유 맛 날 것 같아.
나 이 맛 알아. 밀키스 맛 나, 밀키스.
밀키스?
진짜로, 진짜로 밀키스 맛 난다고.
약간 나.
놀란다, 진짜.
맞지?
밀키스 맛이 나긴 나.
맞지?
맞지?
우리 셋이 같이 먹어볼래?
아니, 할 뻔했어.
미쳤냐?
드립은 쳐야겠고 생각나는 게 그것뿐이면 어떡해.
아니,
나 너무 맛있다.
이긴 사람 먹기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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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띵 하자며 아까.
내가 왜 너랑 반띵해야 돼?
아, 왜냐면은 나 예쁘니까.
이미 손 이렇게 하고 있잖아.
맞아. 입은 그렇게 말하면서 몸은 착실히 반띵을 하고 있구만.
이미 손 나.
사실은 즐기는 거 아닌가?
아, 약과를 먹고 빨리 먹어봐, 둘이.
응, 그러볼까?
빨리 빨리 먹어봐, 먹어봐.
오, 안 어울려.
왜 괜찮은데 나는?
오, 진짜 안 어울려. 어머. 오, 진짜 대박 안 어울려. 가자.
이거 나
<laughs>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거는요, 할리스 커피의 초코 파이 딸기, <laughs> 바나나 파이 딸기. <laughs> 딸기 혼자서 먹어도 너무 맛있지만 이렇게 바나나와 초콜릿과 이렇게 조화가 잘 돼도 정말 맛있을 거예요.
근데 얘는 색깔만 보면
그냥 초코야. 얘는 약간 왜 이러냐 이거? 뭐야? 노란 거 왜 이러냐?
뭐야 이거 뭐야?
파인가 얘가? 크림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오, 크림 이거 한 번씩 먹어봐야 돼.
왜?
맛있어. <laughs>
그냥 생크림 맛.
진짜 이상하지 않아?
난 좋아. 바나나 초코파이 드셔보셨어요?
어.
그거 맛나요.
마셔볼래?
이거 뭐야?
<laughs> 또 할 뻔했어.
바나나, 바나나.
나 방금 파이 먹었어.
어때?
그래. 나 파이 먹었어.
네. 파이에서 떡 맛나요, 진짜로.
이거 비구리 거.
야, 언니, 이거 동물학대야.
맛없는 건 비구리 준다 이거야?
이제 초코 맛에 조금 기대가 안 돼요.
맛있을 것 같아.
오, 오, 이거 진짜 맛있어.
약간
<laughs> 되게 좋아.
응, 알아!
그치?
<laughs> 나 딸기 씹었는데.
냉동 딸기고 시럽에 절여진 거네.
다 물렀어.
이거 시킬 때 딸기 빼달라고 하세요.
그럼 되겠다, 그럼 되겠다. 그럼 되겠다, 그럼 되겠다.
<laughs>
딸기가 좋아! 딸기가 좋아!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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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
파스쿠찌!
파스쿠찌. <laughs> 뭔 소리야?
파스쿠찌! 예!
파스쿠찌가 worst. 아, 맞다. 나 저것도 싫었다. 그 바나나 딸기 파인가 그거 진짜 똥맛 납니다.
할리스랑 파스쿠치가 좀 비싼 가격에 오히려 맛과 재료는 떨어졌어요. 뭐가 제일 맛있었어? 나는 쥬씨. 양도 제일 많은데 제일 싸고 첨가 안 된 그런 맛.
맞아.
시도해도 실패 안 할 맛. 맞아.
맞아.
무난한 맛.
난 오가다. 저는 오가다 최고.
난 요거프레소.
요거프레소?
그건 진짜 빙수를 그냥 하나에 담아놓은 것 같아. 한 컵에.
맞아, 맞아.
여러분은 어떤 딸기 음료를 좋아하실지 전 잘 모르겠네요.
우리가 평가를 하긴 했지만 사람들마다 입맛은 다르니까 한번 카페별로 다 먹어봐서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우리만 실패하지 않겠다.
<laughs> 둘, 셋!
비글녀!
카페 5곳을 돌았습니다. 애들한테 신선한 딸기 음료를 먹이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나 진짜 너무 발 시려가지고 지금.
얘들아 제발 버텨주렴. 지금 빙하가 녹는 북극곰의 심장으로. <laughs> 영하 몇 도야 지금. 영하 몇 도인데 자꾸 애들이 녹아요. 저희 좀 더 빨리 달릴 수 없어요?
없습니다. 이곳은 유턴을 할 수 없는 상황이고요.
딸기 음료가 녹은 건 저희 탓이에요. <laughs> 비글녀2 화이팅!